술 마시는 중에는 가장 중요한 것이 수분 섭취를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한 잔에 물 한 잔을 함께 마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시고요.
나이가 들수록 술 마신 다음 날이 더 고통스러워지는 것 같아요. 그만큼 숙취해소 능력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혹시 의사로서 숙취해소 방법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?
네네네. 나이가 드셔서 그런다고 생각하는데 맞습니다. 몸이 그만큼 많이 허약해졌다는 사실인 건데, 일단 오늘은 술 마신 다음날 더 힘들어지는 분들이 많이는 정말 제가 공감을 하고요. 저는 술을 많이 먹진 않지만 술 마신 다음날 우리가 가장 많은 하는 거짓말이 뭔지 아세요? 다시는 안 마셔야지 라고 말씀하시면서도 또 마시고 또 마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. 완전히 중독된 것처럼 드시는 분이 많이 있는데, 저처럼 아예 이제 술이 안 맞아서 못 먹는 사람들은 참 행복할 수도 있는데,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끊기가 꼭 그 마약처럼 힘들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어찌됐든 옛날에 술에는 장사가 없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매일 마시는 분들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숙취 해소가 안 되는데, 의사로서 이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되고 건강을 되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. 나이가 드시면 왜 숙취가 더 힘들어질까요? 알다시피 여러분, 술은 마시면 간에서 알코올을 분해하는데, 여기서 아세트알데하이드라는 독소가 생성이 되는데, 이 독소가 바로 숙취의 주요 원인입니다. 이 아세트알데하이드는 우리 몸에서 대사돼야 하는데 간의 효소가 이를 분해하는 역할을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효소의 활동이 감소하면서 독소가 더 오래 체내에 남아 숙취가 심해지는 것이죠. 나이가 들수록 간 해독 능력이 떨어진다는 것이죠. 그 이유는 간은 나이가 들면 대사 능력이 점점 감소하게 됩니다. 이런 간의 효소의 활동 저하라든가 세포 어떤 그 재생 능력이 감소 등 여러 가지 요인 때문인데요. 신체의 수분 함량도 줄어들면서 알코올이 혈중 농도가 더 큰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. 또한 개인의 체질이라든가 건강 상태도 매우 중요한데, 숙취의 정도는 간 건강 상태뿐만 아니라 평소 식습관 그리고 체내 해독 효율에 따라 매우 달라집니다. 예를 들어 간이 약한 사람은 평소 스트레스가 많고 영양소가 부족한 사람들은 숙취가 더 심하게 느껴질 수가 있는 것이고요. 숙취의 강도는 단순히 나이뿐만 아니라 개인의 건강 상태의 생활 습관에도 큰 영향을 받습니다. 그래서 이 숙취 해소를 할 수 있는 팁을 드린다면 기본 원칙은, 가장 좋은 방법은 당연히 술을 적게 마시는 것이죠. <laughs> 하지만 이미 마셨다면 이렇게 해보시면 좋습니다. 술 마시기 전에 비타민과 항산화제를 먼저 섭취를 하는 것입니다. 이 술 마시기 전에 비타민 B군, 비타민 C, 그리고 글루타치온과 같은 이런 항산화력이 높은 이런 것들을 간 해독의 과정에 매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미리 이런 것들을 드시는 거. 또 하나는 여러분 아시고 있는 간 보호 영양소가 있잖아요. 뭐 밀크시슬이라든가 타우린과 같은 간을 보호하고 알코올 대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제들을 섭취해주면 도움이 되시고요. 그 다음 탄수화물 섭취는 이 밥, 밥이나 고구마처럼 탄수화물이 풍부한 음식을 먹으면 알코올 흡수를 느리게 하고 혈당 저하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. 단 이제 이런 것들 너무 과하게 먹고 바로 술 먹고 자버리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중성지방이 올라가면서 오히려 더 큰 병을 유발하기 때문에 정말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. 술 마시는 중에는 가장 중요한 것이 수분 섭취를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술 한 잔에 물 한 잔을 함께 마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시고요. 이온 음료라든가 코코넛 워터처럼 전해질이 포함된 음료도 숙취를 줄이는데 굉장히 효과적입니다. 그래서 요즘은 폭탄주나 이런 것 대신에 소주를 물에다 타먹는 드시는 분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몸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, 그 다음 안주 선택이 굉장히 중요한데, 이 지방과 단백은 알코올 흡수를 느리게 하고 위를 보호하기 때문에 흔히 그래서 치즈라든가 견과류, 아보카도 이런 것들을 드시고 짠 음식이라든가 이런 거 정말로 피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. 채소, 과일 같은 항산화제와 수분을 제공하면 어, 숙취 해소에 많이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 적당한 탄수화물은 혈당을 안정시켜 유지하는 도움을 주기 때문에 조금 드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술 종류 중에서 발효주라든 것보다는 증류주, 발효주라는 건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맥주라든가 와인이겠죠. 보다는 증류주, 위스키라든가 이런 걸 선택해서 천천히 드시면 간이 알코올 분해하는 시간을 벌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되십니다. 마지막으로 취침 전에는 술 다 드시고 취침 전에는 여러분이 미지근한 물이라든가 이온 음료를 한두 잔 마시고요. 엔아세틸시스테인, 엔에이씨라든가 밀크시슬 보충제를 드시고 주무시면 도움이 되고, 그 다음에 다음날 아침에, 절개해서 다음날 아침에는 수분과 전해질 보충을 많이 해주시면 도움이 되고, 뭐 레몬물을 섭취해 탈수를 회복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시고요. 해독 음식은 우리나라에 많이 돼 있잖아요. 콩나물국, 북어국, 뭐 배즙이라든가 바나나, 브로콜리, 뭐 케일 같은 이런 해독식을 섭취하는 것도 좋고, 그다음에 가벼운 운동, 산책, 스트레칭 좋고요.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한 식사를 해주고, 그다음 비군을 똑바로 섭취해주면 간 대사를 지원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또한 수액요법도 있는데, 숙취가 너무너무 심해서 있다면은 우리가 수액 중에서 포도당 주사가 있습니다. 그 포도당 주사에다가 글루타치온이라든가 비타민 씨, 비타민 비군들 이런 것들을 간 해독제를 추출해서 맞으면 숙취가 금방 해독되기 때문에 그런 수액요법도 도움이 됩니다. 이번 영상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